이제 광야의 소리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시간으로 2019년 11월 18일 셋째 주 창조의 둘째 날 월요일 오후 2시 반 정도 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광야의 소리가 현재 이렇게 지금 현재 방송이 유튜브에 되고 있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유튜브의 방송과 비슷한 그 시스템인 그 아프리카 TV라는 이 방송국을 제가 더 하나 시험 방송 내지는 테스트 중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유튜브에서 함께 동역자분들은 함께 가능하면 모두가 아프리카 TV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오셔서 함께 저 광야의 소리라는 이 제 아프리카 TV 채널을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면 제가 수시로 유튜브와 이 아프리카 TV에 거의 동시에 제가 두 개를 같이 올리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아프리카 TV를 통해서 계속 그 광야의 소리가 전달될 것이고 여러분 모두가 함께 계속해서 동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유튜브는 이제 아시는 대로 지금껏 여러분들이 잘 해오셨고요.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아프리카 TV의 방송국에 보면은 광야의 소리라고 제가 이렇게 방송국 이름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광야의 소리라든가 광야 소리라든가 이런 건 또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광야의 소리로 이렇게 일단은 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먼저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그냥 광야의 소리가 맞는데 어법상은 광야의 소리로 제가 이렇게 일단 방송국 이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일단 저를 좀 여러분들이 알아보신 분이 있으라고 이렇게 좀 사진을 잠깐 넣어봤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방송국의 주소 이름은 이렇게 bjafricatv.com/wdroh97이라는 제 아이디를 이렇게 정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치면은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또 이제 그 전달을 하거나 그러면 요걸로 여러분이 들어오시면 되고요. 카톡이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아프리카 TV에 들어와서 이렇게 광야의 소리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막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면은 계속해서 광야의 소리가 유튜브 광야의 소리와 아프리카 TV 광야의 소리로, 유튜브는 광야의 소리, 아프리카 TV는 광야의 소리 이렇게 전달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하게 되면 이렇게 그 <clears throat> 음성으로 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제가 올린 것 중에는 이렇게 제가 엊그제 광야의 우리 광야교회가 그 미국 요세미티 또는 미국의 그 그랜드 캐년 등등의 이제 같은 그 영상을 테스트로 이제 올리고 있는 것이고요. 설정이 그렇게 돼 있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그 호프본 뉴스라든가 영어권의 모든 뉴스 제가 여러분에게 다 동일하게 같이 올라가게 될 것이고요. 제가 이번에 혹독한 겨울에 대해서 이렇게 전달한 것 같고요. 그 준비해야 될 것, 그 다음에 마지막 겨울이 될 수 있다는 이러한 위기감이 있다는 것까지 제가 아침에 전달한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어린 친구가 15살 정도 됐는데 이렇게 꿈을 꾸면서 이렇게 자기가 학교에서 약간 그 휴식 시간에 갑자기 큰 그 나팔 소리가 나면서 그저 밖에 자기 휴식장에 이걸 들었는데 놀라운 그 땅이 막 흔들리면서 큰 소리가 나더니 자기가 밖에 나가 보니까 <clears throat> 그 하늘을 바라보니까 막 사람들이 하늘로 이렇게 올라가고 그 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이 먼저 살아나고 이런 어떤 그 장면처럼 이 나팔이 막 부러지면서 봤다 이거죠. 15살 친구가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이 먼저 살아난다는 거 알 정도니까 대단하네요. 그러면서 continue to go up, I felt my spirit as if it was leaving my body. 예, 나는 그 내 영을, 내 몸을 내 영이 떠나는 것을 느꼈고 또 내 마음까지도 다 떠나면서 내 그런 걸 깼다 하면서 이렇게 7시 15분에 꿈을 꿨다 이렇게 하면서 어린 친구가 이렇게 간증을 했네요. 나는 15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사도행전 2장 17절에 내가 마지막 날에 내가 남종과 여종에게 나의 신을 보여준다고 하고요. 너희 그 자녀들은 예언하고 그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그죠? 노인들은 꿈을 꾼다 이런 말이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내용을 참 어린 심령이 좀 순수하게 그런 것을 본 것 같습니다. 모쪼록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모두 힘을 내시고요. 다 굉장히 혼란의 시대에 우리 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순수한 어린 친구의 마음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면 되고요. 혼란에 빠지지 말고 항상 차분하게 함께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현재 아침에 보니까 우리보다 6시간 늦으니까 여기는 현재 11월 18일 Tuesday 화요일 오후잖아요. 창조의 둘째 날. 이스라엘은 아직 여전히 현재 아침 7시 반이기 때문에 약간 흐리고 아직 해가 뜨지 않는 그 예루살렘 그 동편 산의 모습이네요. 우리가 예수님과 더불어 성경대로라면 스가랴 14장 4절의 말씀대로 여곳으로 아마겟돈에 재림하셔 주님을 따라 재림하셔 교회가 천년왕국을 수도를 만들고 천년 동안 잠깐 왕노릇하다가 영원세계로 가게 될 것이다. 그러니 성경 우리들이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예루살렘의 모습. 어쨌든 이 광야의 소리는 현재 그 요세미티 입구라고 제가 좀 잘못했는데 아까 요세미티 제가 하면서 지금 이걸 잘못 전달했는데요. 어쨌든 이것을 제가 계속 지금 테스트하고 있고 테스트 중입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해 주시길 바라고요. 아프리카 TV의 광야의 소리, 유튜브에는 광야의 소리 이렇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분들이 이미 이것을 선점했기 때문에 제가 잠깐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고요. 요건 요세미티 입구가 아니라 요건 그 요세미티 제가 올리려고 하다가 지금 다른 게 올라가는데 이것이 바로 그랜드 캐년으로 가는 쪽에서 브라이스 캐년이라는 그 유타주에서 본 그 장면임 계곡입니다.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잠깐 이렇게 올려보는 것이니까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유튜브와 추가로 하나 더 지금 현재 제가 아프리카 TV라는 그 한국 사람들이 잘 된 여기 화면은 또 제가 보니까 지금 유타주 이게 아니라 지금 또 그랜드 캐년으로 들어갔네요. 지금 뭔가 제가 올리면서 지금 이게 착오가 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계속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그 그랜드 캐년이 아니라 요세미티 입구 들어가면서 제가 차에서 우리 광야의 소리 이 광야교회와 함께 우리 가는 길에 요세미티 샌프란시스코 쪽에 그 입구인데요. 제 두 번째 아마 이렇게 간 것 같습니다만 굉장히 그 자연 깊숙한 곳에 때묻지 않은 곳입니다. 자, 이런 것이 있고요. 그렇게 지금 아프리카 TV에서도 동일하게 여러분과 같이 이제 여기 대표 이미지가 좀 잘못됐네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게 될 것이고요. 대표 이미지가 조금 잘못됐습니다. 제가 그래 테스트 중에 지금 여러분과 같이 지금 영상을 올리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낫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아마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는 아마 좀 광고가 계속 수시로 나올 것 같아요. 우리 의도와 상관없이. 어쨌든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이 꼭 아프리카 TV의 광야의 소리로 여러분들이 주변에 좀 얘기해서 함께, 우리 광야의 동역자들은 꼭 함께 오셔서 여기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동시에 양쪽에 다 같이 올리려니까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들으시되 이것도 굉장히 또 나름대로 활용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제가 노아의 때를 통해 보는 인자 예수님께서 오실 때라는 것을 제가 엊그제 한 것이만 제가 테스트로 올려봤는데요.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됩니다.
내가 주의 종이니 나를 통해서 말한다. 여기.
아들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예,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긴 자들입니다. 교회예요. 이긴 자들이에요. 그죠? 예. 2만이, 3만이, 9만이가 아니고 9천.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강의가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올라가게 될 것이고요. 유튜브와 같이 병행해서 제가 한 가지를 더 지금 처절하게 지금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함께 여러분 계속해서 동역해 주시고, 올겨울에 어떤 일이 있을지는 모릅니다. 늘 겨울이 오고 전쟁의 소문이 있고 나라가 이 지경일 때는 흉흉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어떤 다른 것에 몰입하지 마시고 오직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차분하게 현실에서 차분하게 편안하게 주님 섬겨 나가면 됩니다. 아프리카 TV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bjafricatv.com WDRH97 또는 여러분들이 아프리카 TV에 들어와서 유튜브 같이 마치 유튜브로 들어가서 광야의 소리를 찾는 것처럼 아프리카 TV라는 요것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광야의 소리라는 방송국을 찾으면 이렇게 광야의 소리가 있습니다. 그 제 사진이 나오니까 아시는 분은 이렇게 같이 여기에 이렇게 이것을 여러분들이 그 방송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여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같이 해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같이 여러분들이 들 수가 있고, 또 계속해서 광야의 소리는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동시에 나가게 될 것이니까요. 좀 바빠지겠습니다만 어쨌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이제 하게 될 것이고요. 그 이유는 이렇게 지금 여러분도 아시지만 유튜브가 돈 때문에 웬만하면 돈이 안 되는 것은 다 끊는다는 식으로 지금 그죠? 12월 10일부터 그 정책이 새로워지기 때문에 모든 걸 대비하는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자, 모쪼록 광야에 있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 힘을 내시고요. 올겨울이 혹독하더라도 주님은 우리를 부르실 수 있다는 엄청난 또 소망이 또 가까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소망 잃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아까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몇 가지 이렇게 중대한 것들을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고 구세주다. 진정한 평강을 준다. 이 세상의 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가깝게 왔고 나는 온다. 진리와 신실함으로 정의로 공의로 내 앞에 서 있어라. 뒤로 물러가지 말라. 하늘나라 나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에 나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서라. 그리고 나를 기다리고 내가 너에게 맡긴 이 사명 감당해라. 그렇게 하는 것이죠. Stand in the gap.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모르는 사람들 앞에 내가 옴을 잘 증거하고 너의 삶을 통해서 나를 나타내라. Stand in the gap for your people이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Rise up my Esthers and Mordecai. 여기서 나왔습니다. 나의 모든 그 에스더들과 모르드개들이여 일어나라. 왜냐하면 하만의 관계, 사탄 마귀의 관계가 6,000년 동안 옛뱀, 늙은 뱀, 용, 옛뱀, 사탄 마귀가 이렇게 인류를 망가뜨려 놨거든요. 그러니 오직 우리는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어요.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그저 힘을 내시길 바라고요. 절대 게으르지 말라. Do not be slack and slothful. There is battle ahead. 전쟁이 앞에 있고 모든 것은 매뉴얼 따라 할 것이기 때문에 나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이 대장이요 명령자다. 그죠? 내가 너에게 각자의 싸움터에서 합당한 지체로서의 합당한 그 과제를 줬다는 거죠. 사명을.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작은 일에 충성하고 더욱더 겸손해야 되겠네요. 마지막 이런 추수가 시작됐을 때 사명을 본분에 충실하라. 그죠? 왔다 갔다 하거나 이렇게 마음의 심령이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뭐 예수님이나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죠? 끝까지 견고하라 이거죠. 내가 준 대로 그대로 면류관을 굳게 잡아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충실하라. 나한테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받는다. 그런 매뉴얼을 잠깐 줬네요. 자, 아무쪼록 제가 지금 아프리카 TV 잠깐 그 방송국에 이곳을 제가 올리면서 광야 소리와 함께 지금 유튜브와 아프리카 TV를 동시에 지금 제가 여러분 같이 그 전달하는 과정에서 아프리카 TV라는 요 방송국 광야의 소리로 제가 여러분에게 아프리카 TV의 방송국, 그죠? 그 광야의 소리를 찾으면 광야의 소리가 계속해서 유튜브와 이제는 아프리카 TV까지 같이 우리가 활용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긴박하게 전하게 되겠네요. 함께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시고 동역해 주시고 후원자가 되셔서 함께 광야의 동역 통해서 주님 오실 때까지 함께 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